그러면 단즈님은 어디서 중앙홀로 오셔서 전기실로 내려오신 거죠?
저 아니 저는 샤워실 그
네.
말 더듬는다.
잠깐만요.
<laughs>
저 지금 루트를 정리하고 있어요. 루트를 정리하고 있다고요.
그러시구나.
재밌네요, 단즈님.
단즈나 이해해.
잠깐 제가 이렇게 할 때 잠깐 땀이 나거든요.
아니,
잠시만요.
막 이렇게
네.
사람을 죽이고 나서 그러는 거군요, 단즈님.
저 심장이 너무 아파요. 그렇게 몰아세우지 말아주세요. 심장이 너무 아파요.
멈춰.
단즈 유튜브 구독해줘잉. 저희 이제 주최자분께서 아직 지금 오지 않아가지고.
지금부터 들어온 사람 지각이에요.
<laughs> 야, 니 들어왔다고.
아니 단즈나 누나가 따끔하게 한마디 해줘 진짜.
누구한테?
강준한테.
강수야, 넌 왜 안 해?
난 믿을게. 아니 난 동생인데 어떡해.
야, 나도 동생이야. 네가 해.
아, 누나는 진짜 거의 엄마 같은 동생이니까.
야, 네가 해.
할 수 있다고 누나는. 화이팅.
아, 내가 할게. 아, 사람들이 왜 이렇게 쫄았어? 내가 할게.
그래, 네가 해봐. 네가 한번 해봐.
그래, 기대할게.
나 믿어.
야, 너 승원아, 너 아무 말도 못하기만 해봐 진짜.
나는 믿어.
들어오면은
하지 말지. 강준아가 너 죽일 것 같은데.
아, 걱정 마. 내가 해볼게.
언니 들어오면 저기 그 정감자 씨, 아, 이건 좀 그렇지 않나요? 이거 보여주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어떤 느낌인지 딱 알았어.
언니 안녕.
안녕 언니 안녕.
여기요. 어떻게 됐어요? 지금 몇 분 지각이야? 지금 2분 지각하셨어요.
얄루 반가 반가 이루 안녕 안녕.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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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얄루 안녕 안녕. 반가워요.
이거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아 진짜 아니 말도 안 돼 진짜.
아, 승원아 너 뭐 강준아 욕하고 있었잖아. 갑자기 왜 그래?
강준이 오면 따끔하게 한마디 한다며.
따끔하게 혼내준다고 막 그래놓고서 오자마자 방가롱이네.
감자씨 얄루 반가 반가 안녕. 반가워요 안녕.
아 이거 맞냐고? <laughs> 딴즈 impostor가 사보타지를 좀 할 줄 아는 놈이에요. 치오 뭐지? 뭐야? 아닌가?
진짜 어디야?
어디죠?
시체 그 어디지?
맵 좀.
이거 집조 좀요.
맵
기다 기다. 제가 드림 제가 드림.
아니 제가 드릴게요. 제가 드릴게요.
제가 드림 제가 드림 제가 올림 제가 올림 제가 올림.
여기 기록지 벤트 바로 앞에서 죽으셨어요.
일단- 네. 일단 이치오랑 저는 화물칸에 있었거든요.
상범이 뭐 했어?
나 화물실에서 금고하다가 미션하다가 없어가지고 그 전기 꺼져가지고 전기 키러 왔는데? 나 지금 화물실 전기 키는 곳 앞에 있어.
그럼 이거 전기 끄고 살해했다가 벤트 안에 거네.
잠깐만. 화물실 전기 키는데 바로 앞에 있다고?
어.
내가 거긴데? 내가 거긴데?
너네.
야, 화물실 전기 키는데 앞이라고?
나도 거기 있어.
응, 나 거기서 전기 키고 있어 지금.
나도 키고 있어. 뭔 소리 하는 거야? 같이 있었잖아 누나.
아니 거짓말 치는 거지.
아니야, 나 너 못 봤어. 박상범 못 봤어.
아 거짓말 아니야. 나
아니 진짜 박상범 없었어. 아니 진짜 없었다니까?
아 이거
와 씨발 나 진짜 존나 억울해. 씨발.
야, 연기 잘한다 상범아.
상범아 연기 잘한다.
연기 잘해.
그래.
아니 나 진짜 존나
벌써 죽이면 어떡해.
그러니까 너 짜누 보이자마자 바로 웃으면서
짜누 시작하자마자 죽이면 어떡해.
아니.
너무하다 진짜.
아니 전기가 꺼졌는데 근데 볼 수가 있어?
그래도 바로 앞에는 보이지 않아?
아니, 바로 앞에 붙어서 단주는 봤는데 저 누나 날 못 봤대.
아, 이거는
아, 그럼 스킵하고 그럼 박상범 지켜볼게.
아, 리스펙.
네, 이거 의심한 색깔이야.
깜짝이야.
뭐야?
어디죠?
언니 뭐야? 왜 이렇게 나 쫓아와?
아, 나? 아니 그냥 너가 날 도망가는 것 같아서 쫓아갔지.
벤트 쫓아갔어. 근데 아니 두 명 죽었어.
아, 근데-
아니 두 명 살아있어.
난 이거 뭔가 범퍼랑 승원이 같아.
아, 재밌다.
와, 진짜 재밌다.
내 느낌상 단즈는 절대 아니야. 왜냐면 아까부터 나랑 가서 계속 그 붙어 있었는데.
아니 승원이가 좀 이상해.
아, 둘 다 재밌다.
아, 왜냐면 아니 잠깐만 들어봐.
아, 둘 다-
화물실에서 너 전기 그거 키고 있었잖아. 근데 왜 전기 다 안 키고 그냥 갔어?
응. 전기 켰는데?
아니야, 전기 안 키고 가길래 내가 다시 들어가서 켰어.
재밌다 누나.
진짜 너 재밌다. 진짜 엉망진창이다 진짜 너.
근데 아니야 단지야. 나는 범퍼 승원 아니면 범퍼 악녀거든. 왜냐면 악녀 언니가 날 쫓아올 때 난 진짜 나는 사기를 느꼈어.
둘이- 이렇게
쟤 봐봐.
언니 왜 조정실에서 미션 있는 곳에서 미션 하는 척하고 나 쫓았어 왜?
잠깐만. 아, 그러면-
진짜 아니야.
나는 미션 한 척한 게 아니고 너를 쫓아간 거야. 너가 자꾸 날 도망가길래.
왜 나를 쫓아왔냐고 그게.
도망가잖아.
존나 무섭다니까. 언니 그 화난 눈썹
아,
안 돼.
쫓아오는 거 존나 무섭거든?
우리 누나
생긴 거 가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 결이님?
그런 거 아니야?
이거 범퍼는 달아야 돼.
안 돼, 내가 봤을 때.
범퍼는 달아야 된다고.
무조건 결이 누나야.
무조건 범퍼라고 이 멍청아.
자기가 죽여놓고 왜 죽였어?
아니잖아.
뭐야? 아니 뭐야?
야 뭐야 누구야? 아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야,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 아닌가?
나이스!
이 수상한 냄새가 나는. 감자부님 벤트를 타셨는데요. 감자부님 벤트를 타셨는데요. 벤트 타셨어요. 감자부님이 벤트 탔어요. 감자부님이 벤트 탔어요. <laughs> 감자부님이 벤트 탔어요. 저 시체 있잖아요. <laughs>
뭐야 어디?
그 다들 알리바이 좀 말씀해 주세요.
근데 어차피 이거 impostor가 졌어요.
네.
왜죠?
미션 때문에.
그건 맞아.
미션.
아, 미션 때문에.
강지 누나야?
강지 아니야. 왜냐면 내가 강지 계속 쫓아다녔어.
설마 너야 설마?
아니 잠깐만.
아이고.
아 예은 언니.
아이고.
아 예은 언니 강지 언니가 나 옆에 죽인 거 봤잖아.
나 못 봤는데?
거짓말 치지 마.
강지 누나였구나.
강지 누나 그래서 서운했어?
나 진짜 서운 500% 했어 언니. <laughs> 서운 500% 했다고.
내가 미션 다 끝나고 밥 먹느라고 못 봤네.
맞지? 진짜로 밥 먹느라 못 봤어야 될 거야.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단지 누나가 이런 사람이라니까요, 님들.
맞아요. 무서워서 어떻게 다녀.
진짜 무서운 사람이야.
아이 농담.
뭘 농담이야? 나 거짓말 안 치잖아.
이라고 이라고
맞아. 저번에 만났을 때 담배빵 했잖아 우리한테.
언니 그 방송에서 얘기하지 말라 그랬잖아.
아 미안해.
나 비 올 때마다 무릎이 아파 그래서.
얼마나 세게 지친 거야?
원래 단즈가 범퍼 한 방에 제압했을 때 진짜 나 깜짝 놀랐잖아.
아니 나는 단즈가 나를 와사바리 때부터 알아봤다.
조용히 한 번 더 되고 싶지 않으면 조용히 하는 게 좋아. <laughs>